박지원 의원은 최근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의 정치적 행보를 두고 날카로운 비판의 날을 세웠습니다. 그는 한 대행의 헌법재판관 지명 시도와 광주 방문을 두고 마치 미끄러운 뱀장어에 기름을 발라놓은 것 같다며 강한 불쾌감을 드러냈습니다. 박 의원은 이러한 행보를 정치적 술책으로 규정하며 한 대행의 진정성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. 헌법재판소의 한 대행의 헌법재판관 지명 효력 정지 결정에 대해서는 적극적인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. 그는 이 결정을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의 그림자를 헌법재판소에 들이우려는 시도를 막은 것이라 평가하며 헌법재판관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. 박 의원은 윤 대통령과 김 여사를 윤건희라는 하나의 존재로 묶어 비판하며 이들이 우리 사회에서 격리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는 현재 정국을 내란에 빗대어 비판하는 그의 기존의 발언과 궤를 같이하는 것으로 현 정권에 대한 그의 강경한 입장을 드러냅니다. 박 의원은 또한 한 대행 부인의 무속 논란을 언급하며 이 문제가 김건희 여사보다 더욱 심각한 수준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진행자가 구체적인 내용을 묻자 자세히 이야기하기는 어렵지만 관련 소문이 광범위하게 퍼져 있다고 답하며 논란을 증폭시켰습니다. 이는 한 대행의 잠재적인 정치적 약점을 부각시키려는 의도로 해석됩니다. 최근 여론조사에서 한 대행이 보수 우파 후보 가운데 일 위를 차지한 것에 대해서는 박 의원은 이를 일시적인 현상으로 평가절하했습니다. 그는 이는 보수층의 지지에 불과하며 이재명 대표와의 양자 대결에서는 승산이 없다고 단언했습니다. 박 의원은 한 대행을 온실 속의 난초에 비유하며 정치적 결단력과 배짱이 부족하다고 평가했습니다. 그는 한 대행이 이재명 대표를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이 없이는 대선에 나서지 않을 것이라며 결국 출마를 포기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. 박 의원은 한 대행이 제이의 반기문처럼 될 것이라고 단언하며 그의 정치적 미래를 부정적으로 전망했습니다. 구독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.